안녕하세요. 상담사 레인입니다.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이 뭐냐면 공부운이 좋아지는 색깔, 시험운이 좋아지는 색깔인 건데, 어, 이 운이 좋다라는 건 그 역학 용어로는 인수라고 하고요. 인수가 좋을 때가 이제 뭐 시험, 공부, 문서, 계약, 투자, 그 다음에 윗사람의 운, 부모님의 운, 소위 인복이라고 얘기하는 것들, 이런 걸 전부 다 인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뭐 좋은 투자처를 알아본다라든지 뭐 좋은 제안을 받는 것도 인수가 좋아졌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. 그래서 인수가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, 이 인수가 사주에 있고 없고는 나한테 도장 찍을 권한이 있고 없고를 나타내고 있는 거기 때문에 솔직히 <laughs> 없으신 분들보다는 있으신 게 더 좋습니다. 왜냐하면 내가 도장 찍을 권한이 있고 도장 찍을 자격이 되고 그걸 가질 수 있는 자격이 된다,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, 어, 있는 게 더 좋긴 하겠지만 <laughs> 없으신 분들도 많으실 수 있는데, 그게 없으면 또 어차피 다른 걸 가지고 계실 거기 때문에 아, 그냥 나는 내 운에서 요런 게 조금 약하구나 생각하시면 됩니다. 학생들은 공부를 했을 때 좋은 성적이 나오고 내가 한 것보다 더 좋은 결과가 나오는 게 어, 좀 운이 좋다고 얘기할 수 있겠죠. 그죠? 그걸 도와줄 때 이 색을 가까이 하시면 도움이 되는 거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길 바라고, 인수를 <laughs> 아시기 전에 일단 자기가 태어난 오행이 뭔지 모르시면 제 영상은 정말 도움이 안 될 거기 때문에 앞에 제 영상 중에서 내가 타고 태어난 오행이 뭔가 이 영상을 한번 꼭 보시고 자기 오행이 뭔지는 체크를 하신 다음에 이걸 보셔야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목화토금수 순서대로 얘기해 드릴 텐데, 요거는 보통 사주에서 늘상 이렇게 부르기 때문에 순서상 이게 저도 <laughs> 입에 제일 잘 붙어 있고 말하기도 좀 편하니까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, 첫 번째로 나무 기운을 타고 태어나신 분들은 물 기운이 인수에 해당되기 때문에 검은색을 가까이 하시면 도움이 됩니다. 일단 되게 어두운 색은 다 검은색으로 보시면 되고요. 일단 검은색이 나한테는 문서운을, 공부운을, 시험운을 좋아지게 하는 거구나 생각하시면 돼요. 두 번째로 화기운을 타고 태어나신 분들은 나무 기운이 인수에 해당되는데, 나무를 나타내고 있는 색깔은 어, 녹색 계열입니다. <laughs> 청색 계열이기도 하고요. 파란색도 무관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화기운을 타고 태어나신 분들은 녹색 계열들을 가까이 하시면 문서, 계약, 투자운을 도와주는 색이다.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흙기운을 타고 태어나신 분들은 불기운이 자기한테 문서, 계약, 투자운이 되는 거라서 빨간색을 가까이 하시면 되고요. 핑크 계열, 오렌지 계열, 뭐 자주색 다 포함해서 일단 붉은색 계열들은 자기한테 그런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 다음에 네 번째로 금기운을 타고 태어나신 분들은 토가 자기한테 이제 인수 역할을 하기 때문에 흙을 나타내고 있는 색깔은 노란색에 해당됩니다. 노란색과 포함해서 이제 베이지나 금색 계열을 하-, 사용하셔도 무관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고, 마지막으로 물기운을 타고 태어나신 분들은 금이 자기한테 인수 역할을 하기 때문에 흰색입니다. <laughs> 흰색은 되게 뭐 선택의 여지가 별로 없긴 한데, 여하튼 흰색을 가까이 하시면 나한테 문서, 계약, 투자, 시험, 공부, 윗사람의 운, 그 다음에 인복을 도와주는 색깔이기 때문에 그런 게 혹시 필요하신 분들은 그 색을 가까이 하셔서 좋은 결과, 뭐 약간의 보탬 정도가 된다면 <laughs> 저는 <laughs> 만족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많이 준비하고 있으니까 부족하지만 <laughs> 어, 끝까지 좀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